도군티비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파이퍼 샌들러의 애널리스트 알렉스 포터가 테슬라 목표 가격을 기존 삼백 달러에서 삼백십 달러로 상향 조정하고 overweighting 비중 확대 포지션을 유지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. 이 회사는 분기 내 판매 데이터를 검토한 후 테슬라의 삼 분기 및 이천이십사 년 총 인도량 추정치를 상향 조정했는데요. 파이퍼는 이번 삼 분기에 사십오만 구천 대, 이천이십사 년 총 인도량은 백칠십오만 대를 인도할 것으로 추정하며 삼 분기는 테슬라의 역대 최고 분기가 될 가능성이 높고 당장 유럽 판매는 약하지만 사이버트럭 배송이 미국 수요를 뒷받침할 수 있다고 분석가는 투자자들에게 말했고요. 추정치를 이번에 상향시키면서 목표가도 상향되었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. 참고로 알렉스 포터가 추정한 대로라면 작년 삼 분기 사십삼만 오천오십구 대보다 더 많은 인도량을 예상하고 있는 것이고 이는 테슬라 삼 분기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게 되는 결과입니다. 과연 파이퍼 샌들러의 추정치가 맞을지 다음 주 지켜보고요. 테슬라 주가의 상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화요일장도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며 최근 상승 추세를 이어갔는데요. 하지만 이번 거래일에서는 차익 실현 물량들이 조금 더 많이 포착이 되었으며 이에 따라 매수세와 매도세의 싸움이 다른 거래일보다 치열했고 결국 도지형 십자 캔들로 종가 마감이 되었습니다. 참고로 이전에 테슬라 주가가 이백칠십일 불 단기 고점을 찍을 때도 이와 같은 십자 캔들이 등장하고 하락이 진행이 됐었는데 이번에도 같은 흐름이 전개가 될지 아니면 다른 모습이 보여질지 장 초반과 장 끝에 매매 움직임을 보면 보다 확실히 알 수 있고요. 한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후 주가는 더욱 큰 폭의 움직임을 예고합니다. 이와 관련된 자세한 핵심 중요 내용들은 도군티비 커뮤니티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에 올려드릴 예정이니 해당 회원님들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테슬라 모델 쓰리가 영국에서 가장 효율적인 자동차로 선정되었습니다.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는 시간당 킬로와트 평균 사 점 사 마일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결과를 보여주었고 이는 킬로와트 시당 평균 삼 점 영 마일을 기록한 아우디 이트론의 결과와 크게 대조됩니다.
또한 테슬라 모델 Y는 부모들의 여론조사에서 최고의 가족용 전기 자동차로 선정이 되었는데요. 이 차는 가족의 여러가지 요구, 특히 트렁크와 보관 공간, 연료비 절감에 적합한 평가를 받고 있고요. 테슬라의 주력 차량인 모델 Y, 모델 쓰리 모두 그 인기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네요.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